오늘도 찾아온 현우 신비한 세상! 오늘도 한번 포켓몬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재밌게 봐주세요. 아, 음, 네.
와. 와. 아야.
격주 벌레, 벌레 타입 포켓몬 만들어야지.
얌마, 현우. 아, 얌마 말하면서 해.
네.
아이고, 졸려. 잘 거야. 오디오 채워. 오디오를 채워라, 닌겐.
엄마 말하면서 하라고! 너 말하면서 안 하면 간식 뺏을 거임.
안 돼, 안 돼. 어, 맛있어.
이번 번까지는 안 쓰려 했는데 말을 하면서 하라 했어요, 안 했어요?
아프.
말하면서 하세요.
아, 음, 무슨, 무슨 얘기하지?
좋은 얘기해야지.
어?
좋게 얘기해야지.
음,
아, 간식 만들어 먹을까?
맛있겠다.
지금 간식 있으면서 빨리 먹어. 아니, 빨리 해.
어, 집게가 이상하게 됐어. 뭐야.
아, 아, 간식 먹어야지.
맛있다.
제 원투 키 제 제 원투 키 제 원투 키 제 제 원투 키. 간식 압수.
아, 왜?
말하면서 하라고! 어, 잡았네. 말하면서 말하면서 하라고, 말하면서.
나빴어. 우후후. 이거 왠지 물, 물, 이거 그 손바닥 이렇게, 난 이렇게 주먹질 걸로 하면 손바닥이 돼버렸네?
네가 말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말을 하라고.
진짜 나빴네.
네가 더 나빴네.
형아, 더, 더 나빴네.
빨리 하라고.
하고 있잖아.
확 이불 던져버린다. 아, 아. 누워있는 게 제일 편해.
형아는 뭐 할, 하는 것도 없으면서.
형아를, 형, 야, 기훈아, 형아 하는 게 왜 없어?
아, 지금.
얼마나, 어? 편하게 쉬고 있는데.
<laughs> 그게 뭐가 할 일이야.
형한테는 아주 어려운 거야. 진짜 뭐해.
좋았어. 완벽해. 입이 벌, 벌레 공충 타입. 벌레 공충 타입이. 어, 마지막. 벌레 제트 기술.
왜 말하라고 했다? 말 안 하면 안 준다.
<gasps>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뭘 안 줄 줄 알고. 간식 안 준다.
나, 내가 말한 게 그거였는데.
운동치던
음, 내가, 내가 생각한 대로 다 됐구만. 음, 일단 퀄리티를 높여주기 위해서 전기, 전기, 이, 이, 이 모양을 한 개 더 그려주겠어. 몸에서.
안녕이야.
응?
이 새끼가 말을 해도 말을 절대 안 해요. 솔직히 오디오를 내가 다 채워주고 있어.
어, 오케이, 레이저 눈 완성. 후후후, 좋았어.
마인크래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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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 내가, 내가 제일 잘났지.
얘가 최종 진화야.
헛! 허! 날개, 날개가, 아, 작아진 느낌이지만, 여기 뾰족한 부분을 완성했구만. 얘한텐 또 뭘 붙여줄까? 생각해야 돼. 음. 얘한테는 레이저가 나간다. 어떻게 가운데서 레이저가 나가는 거야? 음, 얘 타일로 바꿔야겠다. 강, 강, 강처벌, 강철, 벌레 타입. 강철 벌레 타입.
나나나나.
아무튼, 어, 메가지, 이건 진짜, 이건 그냥 메가진화 버전. 좋았어.
그러면 메가진화는?
그렇다면, 어?
그러면 메가진화는 메가스톤은 안 만들 거야?
메가스톤?
그래.
메가스톤 만들어줘?
만들어야지 당연히.
알았어. 그, 기꺼이 원한다면?
기꺼이 원하진 않는데.
하긴, 원래 포켓몬들은 메가스톤이 있어야지 진화를 하는 법, 아니, 메가 진화를 하는 법이지. 메가스톤. 메가스톤. 이렇게 한 다음에, 음. 메가스톤 정말 이상하게 생겼구만. 내가 그랬지만.
역시.
메가스톤 정말 이상하지만 완성. 여러가지 색깔을 합해, 합해서 그랬지. 자, 원래 모습을 그려볼까? 왠지 핫삼이랑 많이 비슷하게 생길 것 같아. 왠지. 메가진화 버전 아닌데 핫삼. 핫삼이랑 많이 비슷하게 그려야지.
말하라 했는데 왜 말을 안 하니?
난 지금 하는 중이야. 내 마음속에서.
뭐, 현우야?
어?
이상한 말 하지 마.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응? 왠지 이상해. 힘들게 그렸지만 뭔가 이상해. 내가 이렇게 선을 그려주자. 뭔가 이상한데? 뭐지 이게? 아, 좀, 좀 눈을 좀 좋게 만들었긴 만들었는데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 메가스톤 더 이상하지만. 와, 음, 이건 아니야. 이게 뭐지? 대체 뭐죠 이게?
음,
아, 이상해. 아무튼 다 그려긴 다 그렸어.
정말 잘생겼다.
어?
응?
내가 그린 게?
사실 안 보고 말했어.
봐봐. 이게 메가스톤.
와, 진짜 완전 카메라를 뒤집어 놓았네.
<laughs> 이거, 이게 메가스톤이야.
자, 제 점수는요? 마이너스 구만 칠천 점입니다.
<laughs> 이게 메가스톤이에요.
물론 마이너스예요.
메가스톤이에요.
메가스톤 점수만 마이너스 구만 칠천 점이고요. 포켓몬들은요?
이게 메가진화 버전, 이게 그냥 일반 버전.
마이너스, 일단은 동정표 백 점 드리고요. 어, 그리고 포켓몬을 메가진화까지 그려서 십 점을 드리고요.
실제 점수는요, 백십 점이에요. 마이너스. 그래가지고 빵점이에요.
<laughs> 진짜 너무해.
포켓몬 점수는 빵점이고요. 어, 메가스톤 점수는요, 마이너스 구만 칠천 점이에요. 축하해요. 자, 다음, 다음에, 다음 분 들어오세요.
잠깐만요. 제가 그린 거는 이거예요.
아, 당신은 탈락이에요. 나가세요. 빨리 그려. 아니면 여기서 끝내든지.
나 지금 다 그렸어.
마지막 기회예요. 한 번 더 그려봐요.
알았어요.
아이고야, 누워있어요.
네, 많이 이상하게 그릴 거예요.
안 돼요. 나 누워있을 거니까 말 걸지 마.
날개 추가로 그려줘야겠어. 추가. 그 다리가 다리가 빠졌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I have a pizza. I have a pizza. Pepperoni, pepperoni. I have a pizza.
자, 날개를 그렸어요.
음, 정말 멋지네요.
아직 아직 보시지도 않았잖아요.
어, 오십육만 점이 만점일 때, 어,
보, 보시에요.
아, 어디 볼까요? 아이고, 날개 점수, 어? <laughs> 왜 여기 토끼가 달린 거죠?
어? <laughs> 아, 토끼 아니에요.
아, 제 점수는요, 십 점 만점에 구 점, 아니, 오 점 팔 점이에요.
그게 뭐죠?
어, 오 점은 동정표, 어, 캐릭터 점수는 영 점 팔. 오케이? <laughs> 그렇게 노려보지 마.
<laughs> 메가지나의 모던도 어, 뭔가 더 그려줘야겠어. 안 되겠어.
훈이야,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그려. 얘 마지막이야. 그 다음에 끝내야 돼. 메롱. 아우, 누워있어야겠다. 아, 힘들어.
노는 게 뭐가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너는 안 힘들어?
응.
응.
노는 거는 좋아.
빨리,
눕는 거는 좋아.
빨리 빨리 해.
하고 있어.
죽고 싶어?
빨리빨리 하고 이, 이, 있어 있어.
노래 부르지 마. 못 부르니까.
둔둔둔둔 둔둔.
안되겠다. 얘한테는 한 개의 필살기가 있어.
필살기?
바로 엄청나, 엄청나게 큰 메가진 아닌 버전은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나는 이 집게로 집어버려가지고 던지는 스킬이 있어.
아니야, 포켓몬스터 기술에는 그런 게 없어.
핫삼은 집게가 있긴 있는데 그런 스킬은 없어. 근데
아니야, 핫삼 포-, 일격필살이라는 게 있는데 가위자르기라고 있는데 그런 거는 그렇게 쓰지 않아. 가위자르기라는 것도 모르니? 일격필살 전설의 포켓몬도 한 방에 가는.
그거는 종이 신도구.
아닌데? 다른 포켓몬도 배울 수 있는데?
그건 나도 알아.
근데
아무튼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어, 일격필살이 이름이 뭔 줄 알아요?
몰라요.
음, 일단은 여기에 음, 집게가 있고요. 여기에 뿔도 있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 땅,
메가진 아닌 분은 토끼띠 같은 거 뿔이에요.
그리고요, 저기 땅 타입도 있나요?
땅 타입 없어요.
아, 그래요?
있게 해줘요?
아니요. 그러면요.
그럼 얘는 벌레, 벌레 땅 타입.
아, 그래요? 그러면 일단 일격필살을 세 개 쓸 수 있네요. 땅 고르기, 음, 그 다음에 뿔드릴, 그 다음에 가위 자르기. 어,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입니다.
음, 음.
당연히 오 점
근데 아까 메가진화 버전을 그렸으니까 십 점 준다며요. 그래서 십구 점 아닌가요?
아닌데요? 여기요. 저기, 자, 오 점은 동점표.
안 되겠어, 저.
이, 그 다음에 캐릭터 점수는 이 점, 그리고 일격필살 때문에.
안 되겠다.
현우야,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진짜 꺼야 돼. 빨리 인사해!
알았어. 그 대신 간식 줘.
싫어, 빨리 인사해.
아, 잠깐만 정리하고 있잖아.
정리 나중에 해.
자, 오늘은 이, 이 이상한 그림들을 한번 그려봤어요. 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도, 구독도요. 그럼 안녕!
메롱.